도광판 시트지 전문기업 샘코리아. 샘코리아는 누구나 쉽게 도광판 light guide plate를 제작할 수 있는 luster sheet를 개발하여 엘이디 조명 분야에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높은 휘도와 균일도를 발생시킬 수 있는 최적화된 발광산란 패턴은 백라이트 유닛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샘코리아는 이러한 산란 패턴 기술을 이용한 luster sheet를 개발로 광고 분야, 엘이디 조명 분야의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엘이디 직화 방식 direct light 엘이디는 소비 전력이 높아 휘도는 높지만 눈부심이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개수가 증가하면서 장시간 사용을 하게 되면 방열이 어렵게 되어 불량률이 증가하고 조도 균일도가 떨어집니다. 또한 traditional edge-lit 엘이디 패널의 V groove 패턴은 사이즈별로 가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떨어지고 선광원이 면 전체로 발광되어 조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샘코리아는 이러한 기존의 한계를 극복하여 크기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luster sheet를 커팅하여 원하는 엘이디 광고 및 라이트 패널을 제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빌보드 광고판 제작 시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 모듈 도광판을 서로 연결하여 대형 사이즈 제작이 가능하여 전기공사 없이도 저전력으로 휘도를 향상시킨 태양광 광고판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설치할 수 있습니다. 샘코리아는 경쟁이 아닌 창조적 방법으로 인류에게 유익한 제품을 만드는 것에 가치를 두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샘코리아.